<laughs>
와, 알랑핑 엄청 커, 미나야. 공원 포실핑이야.
미나야, 이쪽에도 봐봐.
그냥 포실핑 진짜 커.
노래하자.
근데 얘네는 티니핑 아니지 않아?
엄마,
미나야, 저, 저기 봐봐. 구경해보자.
아이스크림 카. 미나 그때 그거 사려니까 아이스크림 카 안 예쁘다고.
어, 이거 봐. 티핑 가게.
어, 미나 파산핑.
어, 빌리지 마트다.
빌리지마트.
어머, 여기 티핑 나와있잖아.
응.
어, 모르겠다.
<laughs>
어, 우리 집 있는 거.
어, 맞아, 맞아. 똑같은 거 있잖아.
이거 사고 싶다. 눈똑하게 사고 싶은데. 이, 우리 맞은 거다.
어, 미나 이거 인- 갖고 온 거.
이거, 어? 어, 티핑 친구. 어, 엄마, 이거 봐.
공주들 이쁘다.
어, 이거 프린세스 하트.
그러니까, 어우,
관람 중에 무섭거나 불편하면 스텝에게 말해줘. 우린 티니핑 유니버스에서 기다리고 있어. 잠시 후에 만나쥬. 마카, 마카, 마카.
티니핑.
엄마, 이거 뭐야?
너무 예쁘지?
그래, 앞에 서봐.
미나야, 미나야, 이쪽 보고 한번 사진 찍자.
네, 뒤돌아봐.
아니, 잠깐만.
아, 미나, 앙쥬 좋아. 포즈. 사진 포즈.
최고의 스타일로 바꿔줄게.
민아, 민아.
아자핑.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자핑.
미나야, 미나야, 신나?
안 떨어져. 엄마 꽉 잡고 있어. 너 엄마 손.
어, 눈 봐.
아, 애기는 너무 귀엽다.
아니야, 아니야.
응.
패점핑이다.
음.
이거 봐, 양면핑이다.
응.
먹어봐. 위험해.
어, 이거 위험해서 불날까봐.
뜨거핑이 불 켜봐. 엄마, 말랑핑 봐. 뜨거운 불 만질라 그래. 모를 걸.
민아, 여기 앉아봐. 이거 만지지 말고, 만지면 안 돼. 물건 만지지 말라고 그랬어, 아까. Hey, princess.
나 미나가 여기 있어.
공주야.
김민아, 손으로 안, 두, 투. 손을 꼭 잡고. 진짜 여기 순서 지키면 안 되고 다른 사람 밀지 않게.
미나야, 쟤 미나가 좋아하는 애 아니야?
어, 나 말랑핑이랑 사진 찍어야지.
아니, 엄마! 엄마, 대박!
응.
엄마, 대박!
엄마 대박.
대박! 대박!
미나, 아빠 봐봐. 아빠 보고 하나, 둘, 셋.
여기 가보자.
엄마, 엄마 손잡고, 엄마 손잡고. 아빠가 찍으니까.
아빠 보고.
<laughs>
친구들,
우와, 미나야. 이게 뭐야?
마지막으로 파산핑 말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미나야! <laughs> 이거 대박, 대박.
함께 노래 불러서 너무 즐거웠어.
우리 공주님들, 왕자님들이 크게 불러준 덕분에 왼쪽에 핑크 돌고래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
미나야.
어, 우리 오른쪽엔 노란 문어 아저씨도 인사해주고 있네요. 안녕.
응.
어, 우리 위에서 솔지핑, 꾸레핑, 나나핑이 내려왔어요. 우리 다른 티니핑 친구들은 또 누가 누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응.
문화 아저씨.
공주님들은 앞쪽으로 와주세요.
친구들에게만 알려줄게. 티니핑월드 보석숲에 오면 우리들을 만날 수 있어, 츄. 그런데 아직 어두워.
어, 미나야. 보이지?
친구들이 길을 잃으면 어쩌지?
미나 너무 낮아서 안 보인다.
드래곤이라면 숲을 밝혀줄 텐데. 보석 드래곤! 우리 소리가 들리지 않나 봐. 어떻게 하면 좋지? 친구들, 보석 드래곤하고 불러줘. 하나, 둘, 셋.
보석
보석 드래곤!
한 번 더 외쳐볼게요.
다시 한 번. 보석 드래곤! 저기 봐! 와, 보석 드래곤이야! 드디어 보석 드래곤이 나타났어! 보석 드래곤이 보석의 빛을 뿌려주고 있어, 좋아! 숲이 살아나고 있어, 츄! 친구들아, 고마워. 이야, 보석 드래곤이 보석숲을 밝혀줬어.
어, 예쁘다. 뭐, 뭘 막 뿌리고 간대. 별가루 같은 거.
모두 친구들 덕분이야. <laughs>
너는 잘 가.
너무 아름다워. 집에 빨리 가.
집에 빨리 가. 시간이 늦었어.
우리 보석 드래곤에게 힘내 하고 외쳐주자. 힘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외쳐볼게요.
한 번 더.
이쪽 보시면은 보석 드래곤이 보석가루 뿌려주고 있어요.
이거 봐. 와, 리세트 마을이다. 나 여기가 리세트 마을이야. 막 이 네모들이
음.
프리즈샵, 프리즈샵, 프리즈샵.
어.
미나야, 미나 손등에 걸 여기 미나가 좋아하는 티니핑한테 가서 하나 딱 붙여줘.
손등에 있는 스티커를 좋아하는 티니핑.
쫙 봐봐. 저기부터 쭉 봐봐. 쪼꼬핑도 있고 초코핑도 있고
나는
양, 만, 만나핑도 있고.
커핑.
카핑커핑 좋아해? 얘네한테 붙여줄까?
그게 아니고 진짜 커핑 머핑 인기가 많은가 봐.
아, 미나 티니핑 붙였네.
커핑 머핑. 커핑 머핑만 엄청 많이 붙어있어.
그러네. 인기가 최.
마음의 문을 여는 내 프린세스 트와일라잇! 지켜봐줘. 티니핑들을 꼭 구해낼 거야. 이겨냈어.
이겨냈어. 극복했어. 해냈어.
아까 잡은 퐁당핑이다.
어, 미나야. 감사합니다.
열어볼까?
뭐 받았어?
열어볼까?
뭐 받은 거야?
열어도 돼? 김민아, 기분 좋아요? 그 좋은 기분을 표정으로 아빠한테 보여주세요. 안 끝났는데 이동하면 어떡해.
가보자.
어, 여기 쓰레기통 여기 있는데. 여보, 깠어? 쓰레기통 여기.
아, 여기
어. 아, 아, 모아놓으신 거구나. <laughs> 네, 죄송해요. <laughs>
어, 민호야, 이거 봐. 케이크가 엄청 커.
자, 이제 파티를 시작해볼까 말이야.
예뻐 보자, 앙, 네, 좋아. 민아, 장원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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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영.
이걸 어느 거야?
씩씩하네, 우리 미나.
엄마 봐라, 엄마는 어떻게 하더라? <laughs> 왜? 무서울 거 하나도 없단 말이야. 엄마 아빠가 지키고 있잖아.
음.
어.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일 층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단층
일 층이. 여기 일 층 맞아. 저기, 저기 쪽. 저기 있잖아요. 공주 일로 와봐. 공주야. 저기에, 저기 봐봐라. 구름 속에. <gasps> 미나야, 티니핑. 티니핑 황금마차. 공주야, 미나야. 저 티니핑 황금마차 한번 구경해보자.
로미예요. 친구들, 오늘 공연에 어떤 티니핑이 왔, 왔는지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누구 누구? 말랑핑, 또 포실핑, 하트핑? 어, 그래요. 좋았어. 그럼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럼 우리 로미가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티니핑 이렇게 외쳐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좋았어. 그럼 하나, 둘, 셋. 티니핑!
헉, 친구들, 티니핑이 안 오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친구들의 목소리가 조금 작았나 봐요. 이번에는 더욱더 힘차게 불러줄 수 있겠죠? 있겠죠? 좋았어. 그럼 정말로 하나, 둘, 셋!
샤샤핑 너와 나 행복하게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가고 싶어.